안녕하세요. 스포츠 전문 분석 채널 벳몬스터입니다. 정확한 경기 분석으로 시청하시는 여러분 모두 적중의 기쁨을 느끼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해주시면 최신 분석글을 즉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10월 22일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인터밀란 대 뮌헨글라드바흐 경기 분석. 인터밀란은 유력 일선 루카쿠의 페이스가 여전하며 뮌헨글라드의 최대 약점으로 꼽히는 측후방을 공략할 페리시치와 하키미의 폼도 절정이다. 두 옵션 모두 분데스리가에서 뮌헨글라드바흐를 여러 번 상대한 바 있는데 도르트문트와 뮌헨에서의 경험을 장점으로 꼽을 수 있겠다. 주요 전략적 마찰 지점으로 꼽히는 좌우 측면과 중원 조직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유지할 만한 능력이 된다. 또한 뮌헨글라드바흐가 형태를 바꿔 역습 위주의 노선을 고수하더라도 문제없는 대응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된다. 비록 라두와 영 그리고 갈리아르디니 등의 자원들이 코로나 양성 반응 또는 부상으로 인해 출전이 불가하지만 대체 옵션들이 건재하기에 문제는 없다. 센시 역시 이번 일정을 통해 복귀 예정이며 전체적인 선수단의 질감은 상대적으로 뛰어나다고 평가할 수 있겠다. 뮌헨글라드바흐는 유럽 대회 경험 측면에서 부족하다 할 수 있는데 원정 운영 능력과 수비 라인의 안정감을 신뢰할 수 없는 상황이다. 루카쿠의 힘과 높이에 대응해야 할 긴터와 엘베디의 조합은 어려움이 있어 보이며 중원 역시 비달과 크라머 등에게 대적할 힘이 부족하다. 그나마 플레아나 튀람 그리고 호프만의 근래 페이스가 꾸준하다는 것을 위안 삼을 수 있겠다. 양팀 간 최근 맞대결 전적은 없으며 인터밀란의 지난 시즌 챔피언스리그 홈 성적은 3전 1승 2패를 기록하고 있다. 인터밀란의 완승을 기대해도 좋을 만큼 양팀의 전력 차이가 뚜렷하다고 판단되며 특히 중후반 이후부터 급격하게 전세가 기울 것으로 예상한다. 인터밀란의 승리를 주력으로 마이너스 1.0 핸디승도 배당 대비 메리트가 높기에 부주력으로 가져가기를 추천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문의는 카톡 벳몬스터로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